자, 문장 삽입입니다, 여러분. 문장 삽입은요. 어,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바깥에서 볼 수 있는 외재적 단서들 있죠. 이런 연결사나 뭐 뭐가 있지? 지시어나 뭐 this, such 뭐 이런 것도 있고 또는 대명사도 있고 그런 걸로 찾을 수도 있고 어, 그런 거에 힌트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또는 내재적 단서 있죠. 내가 해석을 해서 논리적 구조의 단서를 찾거나 어, 흐름이 뭔가 좀 이상한 데를 찾거나 아니면 뭐 공간의 이동이나 시간의 경과 뭐 이런 걸로 찾을 수도 있죠. 어, 근데 이번에는 선생님 딱 봤더니 but이라는 그러나가 나왔어. 음, 저거 우리 딱 볼 수 있는 단서다. 그런데 위로 올려서 볼게. 자, 그런데 그것은요 was more than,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라는 뜻이고 단지 a center, 중심부란 명사입니다. 중심부 이상이었습니다. 뭐를 위한 중심부인데요? Physical improvement, 신체적인 향상을 위한. 얘들아, 그러면 그것이 뭔지는 안 나왔어? 근데 그것이 원래는 어떤 역할을 했는데? 신체적인 향상에 대한 역할을 했고요. 근데 뭐래 지금? 그 신체적인 향상 이상의 공간입니다. 이런 얘기지. 그럼 어, 이번에 뒤에 뭐 나와야 돼요? 신체적인 향상. 그것 이상이어야 돼. 신체적인 향상이라는 뭔가 좀 다른 것이 나와야 합니다. 괜찮은 거 맞아? 오케이? 야, 그것은요, 신체적인 향상을 위한 중심부였는데, 근데 그것 이상이었다? 다른 것도 있어. 이러면서 얘기 나와야 되는 거 확인할게요. 자, 그럼 우리 처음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in nineteen ninety-six, 천구백구십육 년이에요. 음. as는요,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면서 편하게 해석해. 어. 자, 우리 construction, 건설의 노동자들이요, cleared, 뭐 할 때? 치울 때, a site, 어떠한 장소를 치울 때. 근데 그게 아테네의 시내에 있대요. 다운타운. 어. 야, 아테네 시내에 있는 어떠한 장소를 치울 때, 어. 근데 뭐를 위해서 치우는데요? For the foundation, 어떠한 기초나 토대를 위해서 치웠대. 자, 뭐의 토대냐면요. New, 새로운 Museum of Modern Art, 새로운 얘들아, 현대 미술관의 토대를 위해서 아테네 시내에 있는 어떠한 장소를 치울 때 그 worker들은요, 발견했습니다. 어떠한 흔적을 발견했어. 음, 뭐의 흔적이냐면은 큰 구조물의 흔적이에요. 괜찮아? 근데 그 큰 구조물 뒤에서 수식합니다. Sitting, 앉아있었다. 어디에 얘들아? Bedrock 하면 암반이라는 뜻이죠. 암반에 있던, 아, 그냥 앉아있다라고 되어 있어. 암반에 있던 그 큰 구조물의 흔적을 발견했어요. 괜찮아요? 내용 한번 이해할게. 야, 내가 건설업, 내가 건설 노동자야. 그 내가, 어, 여기 현대미술관의 토대를 위해서 내가 치워야 되는 게 내 일이고, 딱 치우고 있을 때, 어, 여기 뭔가 좀 흔적이 있는 것 같아. 야, 여기 되게 큰 구조물에 흔적이 있는 것 같아. 발견한 거야. 괜찮은 것 같지? 자, 볼게요.
자, 빌딩이요, 여러분. had occupied 뭐 했어? 차지하고 있었어. 괜찮아? 이거 한 번만 설명할게. 얘들아, 이거 봐봐. 현재, 과거, 대과거인데 지금 얘네가 발견한 건 과거인데 그 전에 차지하고 있었어. 어. 똑같은 spot, 장소를요. 근데 some, 약. 음. Two and a half thousand. 얘들아, two and a half thousand 하면 이천오백 년 전이지. 어, 이천오백 년 전에 그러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빌딩은요, was part 부분이었습니다. 뭐의 부분이었냐면요, wooded예요. 어, wooded 뜻이 뭐냐면 숲이 우거진. 숲이 우거진 어떠한 성전의 부분이었어. 괜찮지? 어, 그냥 그거의 위치에 설, 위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숲이 우거진 성전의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그게요, outside the original city walls 그랬어. 원래 도시 벽 바깥에 있었대. 그리고 어디에 있었대? On the banks. 이게 뭔데? 뚝이라는 뜻이고, 어떠한 엘이라는 강의 뚝 위에 원래 city 벽 바깥에 있는 숲이 우거진 성전의 부분이었습니다. 지금 위치적인 설명을 하고 있어. 괜찮은 거 맞아, 얘들아? 오케이? 자, 근데 우리 일 번 앞에도 신체적인 얘기 안 나왔고요. 일 번 뒤에도 신체적인 얘기가 안 나와서 답이 이 번이 될 수 없습니다. 어, 자, 갑니다. 발굴은요. 그럼 발굴은 uncovered 뜻이 뭐예요, 여러분? covering 덮다라는 뜻인데 uncover 뜻이 뭐예요? covering 덮고 숨기고 uncovering 밝히는 거, 오케이? 열고 밝히는 거. 자, 그런 발굴은요, 밝혔습니다. remains 어떤 유물을요. 어, 자, 근데 그게 뭐냐면은 gymnast 뜻이 뭔데요? 체육관, 레슬링 경기장, 그리고 changing room 뭔데? 탈의실, 그리고 bath 뭐예요? 목욕에 대한 어떠한 흔적, 유물을 발견했어. 괜찮은 거 맞아? 어, 잘 봐봐, 잘 봐봐. 체육관도 나오고 뭔가 레슬링을 하는 공간도 나오고 이거 우리 지금 뭐야? 신체적인 향상을 위한 공간이지. 괜찮니? 그럼 우리 답은 삼 번부터 가능하다라는 거. 오케이? 삼 번이 아니야. 삼 번부터 가능해. 그럼 삼 번 뒤에 만약에 신체적인 향상 말고 다른 거 나오잖아? 답 삼 번이지. 근데 만약에 계속 신체적인 향상이 나오잖아? 그럼 뒤에 계속 읽어봐야지. 괜찮죠? 자, 내려갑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had been입니다. Had been a place for athletics and exercise. 자, 그거는요, 운동선수와 운동을 위한 공간이었어. Had been. 괜찮아? 운동선수랑 운동을 위한 공간이었습니다. 콤마 where. 그리고 그곳에서 어린 남자의 아테네의 남자는요, 이것이. 어린 아테네의 남자들은요, had trained 뭐 했어? train 했어. 뭐 하기 위해서? soldier랑 citizen이 되기 위해서요. 어, 야, 그러면 우리 삼 번 문장은요, 신체적인 향상이, 왜 저래?
신체적인 향상 얘기하고 있는 거지. 괜찮아요. 다른 얘기가 아니야. 그럼 삼 번은 아닌 거고. 사 번 한번 해석하러 갈게요. 사 번에요. 우리 고고학자들은 soon, 곧 realized, 깨달았습니다. 걔네들이 발견했다라는 걸 깨달았어. One of the most significant sites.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장소들 중에 하나를 발견했다라고 깨달았습니다. 어, 자, 근데 어디에서요? 모든 Western 서부에 서부에 European의 intellectual culture, 우리 이거 뜻이 뭔데요? 지식 문화에서. 괜찮니? 어, 뭐야, 나 지금까지 신체적인 향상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지금 이건 무슨 얘기하고 있어? 지식의 문화? 어, 뭐야, 답 몇 번이야? 사 번이에요. 논리적으로 단절되어 있잖아. 왜 신체적인 얘기하다 왜 갑자기 다른 거 얘기해줘? 답이 사 번이라고. 괜찮은 거 맞지? 오케이? 자, 해석 한번 할게요, 여러분. 근데 그게 뭐냐면은 a site, 어떠한 동격이다. 어떠한 장소거든요. 근데 어떤 장소인지 봐봐. Referred to, 어, 언급된 장소. Continually, 계속해서 언급됐어. 누구에 의해서? History, 역사의 가장 훌륭한 philosophers, 누군데? 철학자에 의해서 계속 언급되던 장소래. 아, 진짜 중요한 장소네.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막 계속 이렇게 언급을 했으니까. 괜찮은 거 맞죠? 자, 근데요, 이것이 뭐냐면요. Lyceum of Aristoteles. 뭐, 뭔지 모르겠다. 야, 아리스토텔레스의 라이시엄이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요. 그것은 세상의 첫 번째 university, 대학이었습니다. 괜찮은 거 맞아? 오케이. 야, 주제는 뭐야? 그냥 뭐 세상의 첫 번째 대학, 뭐 아리스토텔레스의 라이시엄 뭐 이런 거네. 오케이? 뭐 그거를 걔네들이 발견했다. 오케이? 자, 근데 우리 정확하게 사 번에 들어가는 이유 알았습니까? 괜찮지? 어, 자, 넘어갈게요.